<clears throat> 몸이 아프니까 몸에 대한 연구를 하게 되더라고요. 늘 알고 있었던 사실이지만 왜 자꾸 고기를 더 많이 먹으라고 하는지 이유를 처음에 몰랐는데 인체가 구성되어 있는 성분을 보니까 이유가 있었더라고요. 우리 오늘 중고등부도 같이 예배를 2층에서 드리고 있는데 우리 인체를 구성하는 성분이 있죠. 좀 어려운데 퀴즈를 맞히면 이제 또 상품권이 나갈 수도 있어요. 한번 긴장을 하고. <laughs> 자, 인체를 구성하는 성분 중에 가장 많은 게 뭘까요? 예? 네. 아, 예담이가 물이라고. 맞아요? 아니랬어요? <laughs> 자, 물이 제일 많죠? 물이 한 62%가 됩니다. 그 다음에 네, 단백질. 단백질이 한 16%에서 한 18%가 되고, 그 다음이 이제 조금의 지방, 그리고 나머지 뭐 여러 가지는 조금씩. 그러니까 단백질로 많이 구성이 되다 보니까 단백질을 많이 보충을 하라고 하는 의미에서 고기를 좀 먹으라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자료를 보니까 이 단백질 성분, 이 단백질 세포들을 서로 연결해주는 그 연결 장치가 있더라고요. 그 장치가 바로 라민이라고 하는 그 성분인데, 단백질 분자인데, 그러니까 단백질 세포와 여러 가지 기관들을 서로 연결해주는 이 네트워크의 기반이 되는 성분이 바로 이 라민이라고 하는 성분이에요. 사진을 한번 볼까요? 우리가 뭐 과학적으로는 잘 모르지만 한번 잠깐 사진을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이게 라민이라고 하는 이제 그 단백질 분자의 구조인데 무슨 뭐와 비슷하게 생겼어요? 네? 딱 봐도 알겠죠, 그죠? 뭐 십자가, 예, 십자가, 십자가의 모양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이 단백질 세포들 또 기관들을 서로 연결해주는 이 구조가 이 십자가 모양의 구조를 가진 이것을 기반으로 이게 서로 연결이 됐다는 거죠. 우리가 말하자면 이제 건축을 할 때 이 벽돌과 벽돌을 연결해주는 접착제 역할을 하잖아요. 그게 뭐예요? 시멘트, 몰탈로 이제 접착제를 하죠. 또 이런 마감재하고 벽을 또 고정해주기 위해서는 그 안에 뭐 본드를 칠하죠. 실리콘이라든지 본드. 우리가 영어권에서는 이제 그거를 글루라고 그러죠. 우리가 보통 글루건이라고 많이 쓰듯이 이 글루라고 하는 이 본드를 사용합니다. 이 본드를 통해서 이 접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라민이라고 하는 이것이 단백질과 세포와 기관들을 서로 연결해주는 이 접착제 역할을 하는 겁니다.
또 하나 다른 표현으로는 우리가 우리 교회는 우리가 빔으로 철골 구조로 돼 있지만 이제 아파트나 이런 데 가보면 이 세멘트에 뭐가 들어가요? 그 철근이 들어가잖아요. 그 철근과 같은 그 역할, 그 뼈대와 이 서로를 연결해주는 역할이 이 라민이라고 하는 이 단백질 분자가 그것을 서로 연결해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근데 그것이 왜 또 굳이 십자가의 모양으로 돼 있을까? 이게 또 이 인간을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뜻이 그 과학적으로 그 섭리가 그 속에 들어있지 않나, 이런 생각들을 갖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한 자리에 모여 있잖아요, 그죠? 출신이 다르고 배운 것이 다르고 나이가 다르고 다 다른데 우리가 여기에 모여서 하나의 공동체, 한 몸을 이룰 수 있는 이유는 뭘까요? 우리를 서로 연결해주는 연결고리는 바로 십자가라고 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의미하는, 우리가 이 성만찬을 뗄 때도 우리가 잠깐 이야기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우리가 죄사함을 얻는 그런 원리가 그 십자가 속에 다 있거든요. 우리가 앞서 에베소서 2장 15절에도 가보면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16절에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해주는 고리, 사람과 사람, 이방인과 유대인들을 서로 연결해줬던 고리, 그건 바로 뭐라는 거예요? 십자가라고 했던 거예요. 십자가. 좀 더 정확하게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것이 우리가 하나가 됐던 이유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우리 속에 있는 이런 담이 허물어지고 이젠 새로운 존재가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뭐를 해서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는 순간, 교회를 나오시는 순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서로 연결되어지는 새로운 백성, 새로운 인류가 됐다는 거예요. 자, 하루는 예수님이 귀신 들렸다는 얘기가 들렸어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자녀가 귀신 들렸다면 어떡하겠어? 쫓아가서 데려와야겠죠. 입원을 시키든지. 그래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그 동생들이 왔어요. 예수님을 데려가려고. 그런데 예수님의 어머니를 보자마자 사람들이 되게 부러워했어. 아니, 예수님과 같은 분을 잉태하신 저 여인은 얼마나 복이 있을까? 그 동생들은 얼마나 복이 있을까? 얼마나 복이 있겠어요. 그죠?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그래요? 누가 내 어머니고 누가 내 형제냐? 그 앞에 있는 제자들을 향해서 누구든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 내 어머니요, 내 형제요, 내 자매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야기하는 새로운 백성, 새로운 인류는 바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하나님의 뜻이 뭐냐? 요한복음 6장 40절에 가보면 내 아버지의 뜻은 그 아들을 믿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사람이고 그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 이야기하는 새로 지으심을 받은 새로운 존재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여러분들, 교회를 나오는 여러분들은 이미 새로운 신분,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5장에 예수님이 이야기하잖아요. 너희는 세상에 뭐다? 소금이다. 너희는 세상에 뭐다? 빛이다. 빛처럼 소금처럼 살아라가 아니라 뭐예요? 우리의 존재 자체가 소금과 빛이 됐다는 거예요. 에베소 5장으로 가보면 너희는 빛의 자녀다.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순간, 여러분들이 교회를 나오시는 순간에 이미 하나님의 자녀로서 새로운 신분을 얻게 된 겁니다. 믿으셔야 됩니다. 아멘. 네, 아멘. 이거는 우리가 그렇게 했다가 아니라 이미 그런 존재가 됐다라고 성경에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오늘 20절의 말씀을 보시면 4장 20절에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냐. 오직 너희는 누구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를 믿는, 교회를 다니는 우리를 이야기하는 거죠. 너희들은 배우지 않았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지난주도 얘기했지만 초등학교도 나오지 못하신 분하고 대학원을 나온 사람하고 똑같아요? 달라야 돼요? 어때요? 달라야 됩니다. 배우지 않은 사람하고 배운 사람은 달라야 됩니다. 행동도 달라야 되고 생각하는 것도 달라야 되는 거죠. 우리 학생들 학교 다니는 거 힘들죠, 그죠? 안 갔으면 좋겠지? 할렐루야! 아멘, 안 해, 왜? <laughs> 아, 지율이는 학교 가고 싶어? 아니야, 고개를 가우뚱. 학교 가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네. 근데 가야 돼. 왜 가야 될까요? 엄마한테 아빠한테 혼나니까? 선생님한테 야단 맞아서? 아니에요. 배워야 되기 때문에. 배운다는 건 뭐예요? 배운다는 거는 내 인생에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어진다는 겁니다. 더 많은 것들을 배우고 더 많은 것들을 경험하는 만큼 내가 내 인생을 펼쳐갈 수 있는 길이 넓은 거예요. 우리가 비근한 예로 운전을 하는 분들이 있죠. 운전 못 하시는 분 있죠. 운전하는 분하고 운전 못 하시는 분하고 세상을 보는 눈이 똑같을까요? 다를까요? 다릅니다. 삶의 질이 달라져요. 우리는 그저 좋은 차, 나쁜 차 뭐 이런 차를 구분하지만 운전할 수 있고 내가 운전 차를 끌고 어디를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는 엄청난 겁니다.
오늘 예배 마치고 오후에 4시 찬양 예배 드리고 잠깐 동해 가서 바다 구경하고 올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근데 버스 타고 가면 돼요, 안 돼요? 이게 힘들어요. 엄두를 못 내요. 운전하면 갈 수 있습니다. 그냥 짧은 시간에 뭐 여기 옆에 제부도나 대부도만 가도 얼마나 좋아요. 질이 달라져요. 우리가 배운다는 거는 그만큼 사람이 새로워지고 변화할 수 있는 또 선택할 수 있는 길이 넓어지는 거죠. 오늘 이야기하잖아요. 너희는 이같이 배우지 않았느냐? 누구한테? 예수 그리스도한테 배우지 않았냐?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배웠다. 또 21절에 보면 그에게서 들었다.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누가? 우리가 이미 배웠다는 거예요. 예. 뭐를 배웠나? 자, 골로새서 3장 8절의 말씀이 있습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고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라. 너희가 서로 거짓말을 하지 말라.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자, 노란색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옛사람과 그 행위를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자, 앞으로 입을 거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미 입었다고 말하고 있어요? 입었다고 말하고 있어요. 헬라어 말로는 부정 과거 분사 형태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이미 이루어졌다는 거야. 어느 순간에? 우리가 예수를 믿는 순간에. 예수님 믿으시죠? 그럼 여러분들이 뭐가 됐다는 거야? 새 사람이 됐다는 거죠. 믿으십니까? 아닌데요? 똑같은데요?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그런데 성경은 정확하게 새 사람이 됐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오늘 20절에 말하고 있는 너희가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가 배웠다. 뭘 배웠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새 사람이 됐다는 이 말을 너희가, 그 진리를 너희가 배웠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옛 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는 말은 이미 우리에게 이루어졌다는 거예요. 이미 이루어졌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가 있는 거죠. 왜? 새 사람을 입었는데 여전히 그 사람의 생각과 마음을 지배하고 있는 것은 뭐라는 거예요? 옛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 안에서 새 사람이 됐는데 여전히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생각은 옛 사람에 머물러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지난주에 예를 들었잖아요. 애굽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 하던 사람들이 자유를 얻었어요. 해방을 얻었어요. 이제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진격하고 있었어요. 진군하고 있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은 계속 어디를 돌아보고 있었어요? 애굽, 이집트를 돌아봤어요. 그때 우리가 고기도 먹었고, 그때 우리가 마늘도 먹었고, 그때 우리가 부추도 먹었고, 그때 우리가 파도 먹었고, 그 생각을 하면서 몸은 여전히 앞으로 앞으로 가야 되는데 생각은 뭐예요? 여전히 노예의 근성에 사로잡혀 있는 것이죠. 자, 요즘 우리가 일을 하고 그 일을 하는데 내가 일한 만큼 받는 세상이 아니거든요. 세상은 조금 주려고 하잖아. 일은 많이 시키려고 하고. 근데 우리가 북한에서 가만히 있어도 일도 안 해도 그냥 배급받는다고 생각하면 야, 그게 편하겠다. 그렇게 생각하면 거기 가고 싶어요? 노예잖아요. 노예. 종이거든요. 네. 하나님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죄에서 사망에서 욕심에서 사로잡혀 있던 우리를 이제 우리를 해방해 주셨어요. 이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께 구하면 모든 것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불러냈어. 그래서 이제 우리는 죄의 종이 아니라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성경에 뭐라고 그래요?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들이 상속받을 상속자다 이렇게 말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노예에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상속자가 됐다는 거죠. 근데 생각은 지금 여전히 뭐로 사로잡혀 있는 거예요? 여전히 세상에 사로잡혀 있는 거죠. 바울은 지금, 사도 바울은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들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해서 그 안에서 새 사람이 됐다라고 하는 이 진리를 배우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니까 이제는 너희가 옛사람의 삶을 방식을 버리고 새 사람의 삶의 방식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 이야기를 여기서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성경을 보시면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가르침을 주셨는데 예수님이 그렇게 얘기해요. 살인하지 말라고 말하지만, 기록했지만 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형제를 미워하고 형제를 욕하는 사람은 이미 살인한 자다. 간음하지 말라라고 기록되어 있지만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미 마음에 음욕을 품은 사람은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자, 율법에서 말하는 것보다 예수님이 말한 게 더 힘들어요. 우리는 살인은 안 했지만 형제를 미워하고 욕하고 따돌리고 비난했던 것은 있거든요. 내가 간음은 안 저질렀지만 여자를 보고 남자를 보고 음욕을 품고 뭐 야동을 보고 막 그런 적이 있었거든요.
그러면 우리는 더 엄청난 죄를 짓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근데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는 말씀은 뭐겠어요? 자, 예를 들어 봅시다. 우리가 운전을 하는데 반드시 멈춰야 될 때가 있어요. 언제 멈출까요? 그렇죠. 빨간 신호등 불이 들어왔을 때, 또 그렇죠. 사람이 건너갈 때 서야죠. 예. 자, 빨간 불에서 차를 운전해서 지나쳐버리면 누가 잡죠? 경찰이 잡아요. 그리고 얼마를 내야 돼? 신호위반해서 벌금과 그 벌점을 받아야 돼요. 예. 자, 그런데 빨간 불에 가면 안 된다라고 하는 우리가 규칙과 법을 정했는데, 그럼 이 법의 정신은 뭘까요? 법은 그렇지만 우리 그 법 속에 숨어있는 정신은 바로 뭐예요? 다른 사람들의 생명을 소중하게 여겨라, 이거죠. 그죠? 네. 그를 위해서 내가 급하고 하지만 내가 참아야 된다, 절제해야 된다, 이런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신호를 지키는 것보다 더 소중한 거는 뭐예요? 다른 사람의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는 마음이겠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원래 하나님이 하시고자 했던 그 핵심, 그 정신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가르침을 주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 말씀 속에 있는 근본적인 정신을 다시 우리에게 기억나게 해주는 거죠. 자, 예수님이 승천했어요. 그 다음에 누가 오셨어요? 이젠 보이진 않지만 성령이 오셨죠. 그죠? 그래서 요한복음 10장에 가보면 14장에 가보면 그가 곧 보혜사 성령이, 그가 오실 그 성령이 너희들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럼 성령이 오셔서 하시는 역할은 우리에게 기적과 능력과 체험을 주는 게 아니라 뭐예요? 이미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다시 생각나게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래 했던 말씀을 예수님이 다시 그 정신을 생각나게 해주고, 다시 성령이 예수님의 하신 말씀의 그 정신과 그 뜻을 우리에게 생각나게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은 계속, 이 성경의 역사는 계속 반복하고 있어요. 반복된 역사를 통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이 뭔지를 알도록 우리를 이끌어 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너희는 이미 새 사람이 됐어. 그러니까 내가 너희들에게 하고 싶은 얘기는 뭐라는 거예요? 새 사람답게 살아라 이거죠. 왜? 새 사람답게 살지 못하고 있었다는 거죠. 그럼 어떻게? 22절에 나와 있죠. 너희는 뭐를 따라? 유혹의 욕심을 따라 살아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예수님을 믿고 있고 새 사람이 됐는데도 여전히 우리를 지배하고 있는 것은 뭐라는 거예요? 유혹의 욕심이라고 하는 거죠. 마태복음 13장에 가보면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앗을 이야기할 때 얘기합니다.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막혀버렸다, 이렇게 나와요. 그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앗은 어떻게 됐어요? 많은 열매를 맺었어요? 죽었습니다. 돌밭에 떨어진 씨앗도 죽었고 가시떨기에 떨어진 씨앗도 죽었고 또 뭐 있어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길가에 떨어진 씨앗도 다 소멸됐습니다. 오직 뭐예요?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만 열매를 맺죠. 결과는 뭐예요? 죽었다는 거예요. 2장에도 나와 있어요. 2장 1절에도 보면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도다. 그러니까 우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서 결국 죽음이라고 하는 것으로 갈 수밖에 없었던 그런 운명이었다는 거죠, 우리가. 그런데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새 사람이 됐다. 그러니까 이제 뭐예요? 22절에 보면 벗어버렸다. 24절에는 새 사람을 입었다. 그 중간을 연결해 주는 게 있죠. 23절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헬라어 원어 성경에는 to nous ὑμῶν 이런 말로 시작이 됩니다. 이 말은 너희의 마음이 이렇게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심령이 새롭게 된다는 것은 뭐예요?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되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제일 먼저 요구하고 있는 것은 바로 그겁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까 이제 너희의 심령을 새롭게 해라. 지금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새롭게 하라는 말이 나와요. 아나네우스다이라고 하는 헬라 말을 쓰는데 이 말은 수동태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게 아니라 뭐에 이끌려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뭐에 이끌려야 되겠어요? 아까 우리가 재물의 유혹과 세상의 염려 때문에 막혀버렸댔죠. 뭐가 막혀버렸댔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막혀버렸댔죠. 그러니까 우리를 새롭게 하는 것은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한다는 거예요. 또 여기서 이 심령이라고 하는 이 말은 또 다른 말로는 성령이라고 하는 말을 쓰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너희의 마음의 영을 새롭게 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왜? 전에는 우리의 마음이 어떤 영에 사로잡혔어요? 유혹의 욕심에 사로잡혔던 거죠. 나를 위한 삶, 내 중심의 삶. 그런데 이제 성령에 사로잡히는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결국 뭐겠어요? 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거잖아요. 다른 영역으로 우리의 영이 바뀌어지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왜 사도 바울은 왜 우리에게 행동을 바꾸란 말을 안 하고 심령, 마음을 바꾸라, 마음을 새롭게 하라 이렇게 말했을까요? 우리의 행동의 근본은 어디서부터 나오는 거예요? 마음에서부터 나오죠. 생각에서부터 나오게 되는 거죠. 우리가 빌립보서 4장 6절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오직 너희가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겠다. 이렇게 나와요. 자, 우리의 염려가 어디서 나와요? 생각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상상에서 나오는 거거든요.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가다가 풍랑을 만났어요. 그래서 막 난리법석을 떨었잖아요. 우리가 죽게 됐는데 예수님 막 깨우고 막 그런 염려와 그런 행동이 왜 나오는 거예요? 마음 속에서 그 마음이 흔들리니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이야기하는 겁니다. 마음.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를 지켜주겠다 했을 때 우리의 삶, 우리의 행동이라고 말하지 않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겠다라고 하는 것은 이 마음과 생각이 흔들리지 않으면 우리의 삶이나 우리의 행동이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도 너희의 마음의 영을 새롭게 하라 이렇게 지금 우리에게 간청을 요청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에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세상의 염려를 따라 살아왔던 우리의 마음이라고 하면 이제는 하나님을 따라 성령을 따라 그 마음으로 우리의 영을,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라. 지금 이렇게 우리에게 요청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따라 새 사람으로 우리가 슬로건을 정하고 첫 번째 우리가 목표를 뭘로 정했습니까? 옛 생활 방식을 떠나라. 두 번째는 마음의 영을 새롭게 해라. 오늘 두 번째 메시지는 바로 그겁니다. 우리의 마음의 영을 새롭게 하자. 그전에는 우리가 유혹의 욕심을 따라 염려를 따라 그렇게 살아왔다면, 그런 생각이 우리의 삶을 지배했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가 지배를 받고 다스림을 받는다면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질 거고, 마음이 새로워지면 뭐가 달라집니까? 행동이 달라지고, 행동이 달라지면 당연히 우리의 인생이 달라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2024년 저와 여러분은 마음을 새롭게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가 그렇게 해야 되겠다, 내가 그렇게 결단하겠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영이 새로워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미 새로운 존재가 됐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미 예수님을 믿음으로 새 사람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여전히 새 사람이 됐는데 우리의 마음은 여전히 욕심으로 세상의 염려로 지배를 받고 있었어요.
이제는 이걸 벗어버리고 이제는 성령으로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안에 채운다면 당연히 내 삶은 하나님의 그 말씀으로 그 은혜로 넘치는 삶이 될 수밖에 없겠죠. 우리가 아까 성만찬에도 이야기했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그런 죄사하는 구원의 은혜를 입은 이유는 뭐겠어요? 하나님의 은혜의 풍성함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 충만해지면 흘러 넘치는 게 뭐가 넘치겠어요? 결국 그 말씀이, 그 은혜가 넘치겠죠. 그래서 고린도후서 4장 16절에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하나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여러분들이 나이가 든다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몸은 낡아지지만 마음은 새로워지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 어린아이가 된다잖아요. 마음이 어때요? 몸으로는 뛸 수 없지만 마음으로는 세계 어느 곳에도 다 갈 수 있잖아요. 우리의 마음은 모든 걸 상상할 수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습니다. 이 마음에 욕심으로 다른 것으로 채우지 말고 하나님 말씀으로 채우고 채운다면 우리의 삶이 얼마나 놀라워지겠습니까? 2024년 여러분들의 마음의 영을 새롭게 해서 여러분들의 삶이 달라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바꾸고 마음을 새롭게 해서 여러분들의 인생이 새로운 놀라운 기쁨과 즐거움으로 넘치는 그런 2024년으로 그 날이 시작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제 새 사람이 됐습니다. 새 사람답게 여러분들의 우리의 마음도 새롭게 하고 사고 우리의 마음가짐도 새롭게 해서 2024년이 여러분들의 인생의 새로운 출발점이 되는, 새로운 변화의 시점이 되는 그런 복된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한 1, 2분 정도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내 마음의 영을 새롭게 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새 사람이 됐는데 내 마음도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2024년 새로운 시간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 시간에 걸맞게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영도 우리의 삶도 새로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면서 같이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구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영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성령으로 아버지 그동안 욕심에 사로잡혔던 제 마음을 이젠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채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풍성하신 은혜로 채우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저를 통해서 그 은혜가, 그 사랑이, 그 말씀이, 그 복음이 아버지 흘러넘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아버지 이웃들에게 아버지 다다르기를 원합니다. 주님, 저를 사용하여 주시고 저를 아버지 주여 새로운 존재로, 마음까지 새로워지는 지식에까지 새롭게 되는 존재로 우리를 아버지 만들어 주소서. 그렇게 변화시켜 주소서. 이제 아버지 우리가 그런 존재가 되었사오니 우리의 생활의 양식도 바뀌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가짐도 새로워지게 하시며 우리의 생활 방식도 새로워지게 하시고 우리의 인식과 우리의 가치관과 우리의 세계관이 새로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 안에 충분히 충만하게 채우게 하시고 성령에 사로잡혀 아버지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생각으로부터 변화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주여 도우시고 아버지 인도하시고 아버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믿습니다. 아버지 의지합니다. 우리의 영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수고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를 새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새 사람이 된 것조차도 알지 못하고 살아왔던 우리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이제 우리가 새 사람이 되었사오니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영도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이제 아버지 주여, 우리의 몸만 교회에 있지 않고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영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게 하여 주사 하나님, 우리가 말하는 것, 우리가 생각하는 것, 우리가 행동하는 것을 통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의지와 우리의 결단이 연약합니다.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기도하오니 우리를 도와주사 우리의 마음의 영을 새롭게 하여 주셔서 이제 이전의 생활 방식과 이전의 사고방식과 이전의 가치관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주여 그 은혜와 그 사랑을 따라서 우리의 인격과 우리의 성품도 새로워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2024년을 기점으로 우리 인생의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